오늘부터 자식을 위한 작은 기도 세 마디를 마음에 담아보세요. 업이 걷히고 말이 자비로워지고 마음이 지혜로워지다. 이 세 문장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아이의 하루와 삶을 밝혀주는 등불이 됩니다. 업이 걷히면 아이의 마음은 가벼워지고 과거의 어둠이 사라집니다. 말이 자비로워지면 아이의 입술에서 따뜻한 말이 흘러나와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집니다. 그리고 마음이 지혜로워지면 삶의 어려움 앞에서도 스스로 길을 찾고 굳건히 설 수 있습니다. 이 기도는 부모의 마음에서 시작되지만 결국 아이의 삶 전체를 감싸는 힘이 됩니다. 오늘 이 세 마디를 간절히 기도해 보세요. 그 기도가 아이의 미래를 밝히고 세상을 따뜻하게 바꾸어 갈 것입니다. 이 말씀이 공감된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세요. 간절한 소망이 언젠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